자, 안녕하세요. 예, 자, 수익공장 공장장 박정석입니다. 자, 여의도 리포트. 자, 오늘 그 레포트를 읽어주는 남자, 어떤 레포트가 오늘 좀 대상이 되었는지, 일단 레포트 좀 종목을 좀 말씀을 드리기 전에 이 종목, 글쎄 뭐 이 레포트의 뭐 힘도 뭐 굉장히 뭐 컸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이 종목 하면은 뭐 우리 뭐 국내에서 주식 투자를 하지 않는 사람들도 모두가 다들 알 수 있는 그런 어떤 대표적인 우리 국내 기업이다라는 생각을 하는데요. 바로 삼성전자입니다. 이 삼성전자와 관련된 뭐 레포트는 정말 뭐 수시로 뭐 계속적으로 나옵니다. 나오는데 최근에 이제 이 삼성전자의 주가 자체가 이제 그 박스권을 넘어서 올해 그 가장 높은 가격 신고가, 그리고 이제 5만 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을 돌파하기 바로 직전에 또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 어느 때보다도 지금 삼성전자에 대한 의견들, 삼성전자가 어떻게 지금 그 향후에 그 실적이라든지 이런 전망들을 갖고 있는지 여기에 대해서 좀 궁금증들을 많이 지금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최근에 좀 나왔었던 삼성전자 지금 9월 19일 날, 이제 목요일 날 나왔었던 레포트인데, 한번 이 레포트를 좀 읽어보면서 또 우리 그 시청자분들과 삼성전자 좀 향후에 좀 주가의 전망까지 한번 좀 노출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그 삼성전자 한화투자증권에서 나온 내용인데요. 일단 제목이 뭐라고 나오냐면은 인고의 시간이 끝나간다. 아, 이게 딱 했습니다. 인고의 시간. 그렇죠. 삼성전자 아마 그 들고 계셨던 분들의 경우라면은 뭐 작년에 이제 그 액면 분할한 이후에 사실 주가가 계속 지지부진했었죠. 뭐 여기에는 이제 반도체 그 업황 자체가, 디램 업황 자체가 이제 하향세를 내리면서 하향세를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습니까? 보통 반도체 디램 가격의 어떤 그 추이를 갖다가 이제 바탕으로 해서 이제 움직인다라는 것이죠. 그래서 이제 그동안 상당히 좀 어려웠었던 그런 시절을 갖다가 이제 인고의 시간이다라고 표현을 했고, 이제 그것이 이제는 끝나간다라고 좀 얘기를 좀 해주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중요한 부분이 이제 조금만 있으면요, 이제 좀 9월달 끝나고 이제 10월 초가 되면은 바로 이제 삼성전자 3분기 실적이 발표가 됩니다. 이때부터 이제 또 3분기 실적 시즌, 어닝 시즌이 이제 시작이 된단 말입니다. 삼성전자가 첫 테이프를 거의 끊죠. 뭐 삼성전자, LG전자. 3분기 실적은 일단 예상치를 상회할 것이다. 우리가 계속 안 좋다 안 좋다 얘기를 했습니다. 뭐 2분기 같은 경우에도 뭐 어닝 쇼크다, 뭐 이런 얘기 나오면서 안 좋다 안 좋다라고 했었던 부분들인데, 자, 이 예상치를 갖다가 넘어설 것이다라는 이러한 점들, 무엇보다도 디램 출하량이 호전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, 이게 이제 가장 긍정적이다라고 좀 표현을 해 주었고, 그렇게 되었었을 때 바로 이제 재고가 감소를 하고 그 다음에 타이트한 수급으로 인해서 수요가 증가하는 부분이죠. 공급은 타이트하면서 그러면서 가격 하락이 멈추는 시점, 그래서 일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가격 자체가 그 가격 내려갔던 부분들이 지금 어느 정도 이제 지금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이런 흐름들도 또 나옵니다. 그래서 지금 그 실적은 뭐 매출액 62조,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7조. 그 전에는 지금 그 뭐 6조 원대 뭐 이렇게 지금 예상을 했는데 그래도 7조대로 다시 회복을 한다라고 하는 부분들인데, 물론 이거는 이제 뭐 발표를 봐야 됩니다. 10월 이제 초가 되겠죠. 아마 뭐 10월 첫째 주 금요일쯤에 발표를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, 자, 이때 이제 그 영업이익이 7조 원을 넘어서느냐 넘지 않느냐, 요 부분이 일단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일단 D램 출하량 증가율이 예상치, 기준 예상치 15% 증가율에서 더 높은 25%다. 그 다음에 스마트폰 사업 쪽에서도 갤럭시 A 시리즈, 우리가 이제 프리미엄은 이제 갤럭시 S죠. S인데 저도 지금 뭐 갤럭시 A8을 쓰고 있습니다. 그래서 A 그 시리즈를 좀 쓰고 있는데 뭐 똑같아요. 예. 그래서 어떻게 보면 뭐 중저가 모델이라고 하는 부분들인데 이쪽에 지금 판매가 좀 굉장히 호재수를 누리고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OLED 쪽. 그러니까 최근에 그 종목들 보면은 삼성전자 반도체 쪽도 같이 움직이지만은 OLED 쪽도 같이 움직여요. 그러니까 OLED도 지금 이 삼성전자 실적에 지금 상당한 영향을 주면서 그러면서 이제 업황이 지금 개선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입니다. 그러니까 반도체는 지금 회복을 좀 하고 있고 OLED 같은 경우에는 성수기로 지금 현재 뭐 진입을 하고 있다. 이렇게 지금 얘기를 좀 해주고 있고요. 그래서 뭐 D램과 그 다음에 낸드 모두 지금 현재 재고가 감소를 하고 있어서 뭐 연말쯤에는 정상 범위에 도달할 것이다. 그리고 고점 대비 가격 하락폭도 이전 다운 사이클 수준을 넘어서고 있어서 추가적인 가격 급락은 제한적이다. 이런 그 내용들. 그 다음에 뭐 고객사 역시 D램 업체들의 공급 축소 전략이 유지가 되는 상황 속에서 더 이상 가격 인하를 요구하는 것도 무리일 것이다. 그럼 점차 점점 이제 재고 축적도 이제 높아질 것이다 라고 하는 부분들이고, OLED 사업 같은 경우에도 북미라든지 또 중화권 쪽에서 이제 고객 수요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가동률이 하반기에는 70%에서 80%까지도 상승하면서 실적이 확연하게 개선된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. 뭐 불확실한 대외 여건은 여전히 리스크 요인이다. 뭐 이거는 그냥 그 레포트를 이제 쓰는 이제 과정 속에서 그래서 이제 뭔가 좀 빠져나가기 위해서 이제 뭔가 좀 이렇게 뭐 조건을 거는 이제 그런 얘기예요. 그렇지만은 뭐 역으로 보면은 또 이런 뭐 불확실성이 없어지면 뭐 자연스럽게 수요는 뭐 회복할 것이고, 또 수요자들이 이제 점점 긴장해야 된다. 수요자들이 긴장해야 되는 이유는 왜 그럴까요? 이제 반도체 가격이 오르니까 제품을 갖다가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? 긴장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사야 되죠. 빨리 빨리 지금 더 오르기 전에 더 사야 된다. 누가 먼저 구매를 할 것인가, 이런 눈치 싸움을 해야 된다. valuation은 높다. 하지만은 반도체 업황이 본격적으로 좋아지기 시작을 하면은 이 valuation은 숫자다. 숫자에 불과하다. 고퍼에 살아라는 격언이 이제 뭐 적용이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좀 레포트가 좀 내용을 좀 얘기를 좀 해주고 있습니다.
그래서 지금 보니까는 이제 이 전망이라고 하는 부분들은요, 이거는 이제 증권사에서 전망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증권사마다 전망 자체가 다 틀리겠죠. 또는 뭐 애널리스트마다도 지금 뭐 전망하는 부분들이 어떤 뭐 그 분석이라든지 또는 뭐 어떤 계산 부분에 있어가지고 뭐 다들 이제 틀리게 나올 겁니다. 틀리게 나오는데, 그래도 뭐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뭐 6조 7천억 정도 예상을 했었다가 예전에 지금 뭐 한 7조 정도로 이제 그 변경을 좀 했어요. 그러니까 예상보다는 좀 실적이 나쁘진 않다, 좀 좋아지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을 지금 얘기를 좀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뭐 반도체 부분, 디스플레이 쪽, 그 다음에 뭐 IM 부분, 모바일 부분, 뭐 여러 이제 그 사업 부분들이 지금 그 이 삼성전자에게 있는데, 자, 뭐 요 내용들 이제 뭐 숫자만 지금 현재 뭐 쭉 이제 나와 있는 이제 이런 그 부분들이고요. 일단 한번 차트를 볼게요. 예, 뭐 차트를 보는 게, 그래서 이 48,000원을 넘어가면 제가 삼성전자에 대해서는 이 박보드 탑10 시간을 통해 가지고 지금 계속 좀 말씀드렸었지만은 이 48,000원을 넘어가는 순간 어떤 새로운 어떤 그 시대가 열린다. 그러면은 자, 5만 원을 넘어가는 거는 지금 제가 볼 때는 뭐 기정사실화 됐다고 생각을 해요. 그러니까 지금 이 48,000원을 넘는 게 어려웠었지, 이걸 넘어가면은 그 다음에 이제 5만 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은 큰 의미가 없습니다. 그냥 단순히 상징적인 의미, 예전에 250만 원이라고 하는 이 가격 정도밖에는 큰 의미가 없어요. 그래서 저는 뭐 삼성전자 이제 뭐 5만 원대 시대를 열어간다라고 했었을 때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을 가능성도 높고, 삼성전자가 살아있기 때문에 시장은 여전히 지금 현재 강하게 움직인다라고 볼 수 있는 게 바로 지금 최근 삼성전자 주가의 움직임이 그대로 지금 현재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삼성전자. 자, 오늘 그 레포트, 좀 여의도 레포트에서는 오늘 삼성전자 그 레포트를 가지고 좀 말씀드렸었고요. 자, 여기서 나왔었던 내용대로 지금 3분기 실적 전망 자체가 지금 계속적으로 상향 조정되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주가 상승의 핵심 포인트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자, 삼성전자 레포트, 오늘 그 여의도 레포트 삼성전자 편이었었고요. 자, 뭐 그 방송 좀 보시고서 뭐 만족스러우시면은 좋아요와 구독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까지 수익공장 공장장의 박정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